저는 사회적 협동조합 일하는 학교에서 사무국장으로 일하고 있는 이정현입니다. 어떤 사회나 약점이 있거나 약한 부분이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사회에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곳들을 먼저 찾아서 그 사회에 필요하지만 알지 못하고 있는 부분을 먼저 찾아내서 그곳에서의 이제 그런 활동을 사회에 필요한 방식으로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사회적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청소년 여러분 보신다면 이미 우리 동네 주변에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기업이 굉장히 많이 있고, 그냥 걸어가다 보면 <laughs> 돌에 발길에 차일 만큼 작지만 굉장히 많이 우리 생활 속에 들어와 있다. 처음에 5사람이 같이 창업단을 이제 꾸려서 처음에 같이 시작했고요. 처음 시작한 거는 2012년이었는데 사실 이제 그냥 갑자기 하게 된 건 아니고, 제가 그 성남에 2006년부터 와서 이제 학교 밖 청소년이라는 그 이름이 있어요. 학교 밖 청소년이라는 거는 이제 학교를 중고등학교 때 학교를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제 안 다니게 된, 그만두고 안 다니게 된 이제 10대 청소년들에게 이제 주로 학교죠. 학교의 역할을 하는, 학력이 인정되진 않지만 이제 학교의 역할을 하는 그런 학교에서 제가 한 7년 정도 일을 했는데, 7년간 이제 있다 보니까 뭐 16살, 17살 이런 친구들이 이제 한 20대 중반이 이제 됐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10대 때는 청소년이니까 사회적으로 청소년은 사회가 보호해야 되고 우리가 지켜줘야 되고 뭐 이런 게 되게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적어도 청소년기에는 그런 사람들도 좀 많이 있고 또 그런 인식도 많으니까 10대를 잘 이렇게 같이 동행해주고 넘겨주면 되는데, 이제 20대가 되면 좀 사회 시선이 확 바뀌어가지고 이제 어른이니까 네가 더 이상 놀면 안 되고 더 이상 쉬어도 안 되고 고민해도 안 되고 일을 바로 해야 되고, 취업 못하면 사람 <laughs> 취급을 안 하고 취업을 하든지 대학을 가든지 뭐 이거 당장 해야 되는데, 근데 제가 만났던 또 저희 5명이 같이 만나왔던 그 10대 학교 밖 청소년들이 20대가 돼도 전혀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뭐 그렇게 하려면 이제 대학을 가고 또 뭔가 준비를 할 수 있는 뭐 부모 가족의 배경이나 경제적 배경이 최소한 있어야 이제 뭔가를 해나갈 수가 있는데, 보통 그런 게 없으면 뭐 20살이 되고 30살이 돼도 그런 게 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런데 또 사회 시선도 20대는 네가 알아서 해야 되고 안 하면 뭐 나태한 거고 뭐 의지가 없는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혼자 힘으로 확 일어나기에 여러 가지 이제 장벽이 많은 그런 이제 청년들을 위한 학교가 있어야 우리가 만나온 제자들도 <laughs> 그런 걸 통해서 뭔가 이제 사회적으로 잘 쓸 수 있겠다. 그걸 안 하면 계속 그냥 사회로 나가서 다 넘어지고 그걸 보는 우리도 힘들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한 2012년, 한 7년 정도 일을 하고 2012년에 이제 같이 창업팀을 꾸려가지고 이제 협동조합을 같이 만들게 됐고요. 그래서 그때 하려고 한 거는 뭐 그냥 직업을 교육해주고 또 뭐 이렇게 좀 정서적 상담을 해주고 이런 데는 많지만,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힘이 생겼지만 이제 실제 사회 취업을 하고 기업에 가려면 굉장히 채워야 될 중간 다리가 많이 있거든요. 직업 적응력도 키워야 되고 또 자기 하는 일에 대한 확신도 생겨야 되고, 그래서 보통은 자연스럽게 생기는 그런 게 잘 안 생기는 과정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기업들을 연결해주고 거기서 초기의 일 경험과 취업에 진입하는 과정을 도와주는, 그래서 일하는 학교라는 이름을 한 게, 여기서 꼭 일을 한다기보다 일에 대해서 배우고 일하는 방법을 배우는 청년 학교를 만들자. 그렇게 해서 그게 2013년부터 시작하게 됐어요. 진로 상담과 그 사람에게 필요한 그런 경험을 연결해 주는 거를 주로 해요. 그래서 이제 상담은 주로 이제 나이들이 한 20대, 24, 5살 됐는데 알바만 하며 살아왔다. 딱히 뭘 해야 될지 모르 대부분 이런 거기 때문에 왜 하고 싶은 일이 있거나 막연하게 뭐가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왜 못했을까, 어떤 데서 중단했을까, 이런 거를 계속 대화를 많이 해서 그게 중단되고 막힌 부분을 같이 찾아가지고 그 지점을 찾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열린 사회적 기업이나 협동조합들을 연결해서 실제 그런 기업 현장에 가서 경험을 하면서 자신감도 얻고 그 직업 분야에 대한 좀 전망을 확인하도록 해주는, 크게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하고, 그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의미 있고 좀 마음씨 좋은 기업들을 <laughs> 많이 찾아가지고 계속 만나고 연결해주고, 이거는 뭐 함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냥 막 기업 100군데를 모집해서 그냥 막 보낼 수는 없어요. 정말 한 군데 한 군데 검증되고 여기 청소년 청년이 갔을 때 의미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확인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기업들을 찾아보고 만나고 그런 것들을 주로 절반 정도 일을 합니다. 일단 일하는 학교는 일단 크게 세 가지의 덩어리가 <laughs> 분야가 있는데, 이제 진로를 한번 모색하는 길찾기 학교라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실제로 좀 길을 찾은 처음엔 실제로 이제 기업에 취업을 하고 일을 시작하는 단계의 이런 청년 맞춤 제작소라는 또 센터가 별도로 하나 있고요. 카페 분야에 이제 교육을 받은 청년들이 실제로 일을 하고 이제 저희가 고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카페 사업 세 가지 부서가 있고, 동네 지역별로 있는 지역별로 다 사회적 기업 센터나 사회적 경제 센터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문의를 하면 거기서 이제 그 동네에 있는 회사들을 다 알려주고 그 중에 어디가 잘 되고 있는지까지 다 알려주기 때문에 거기 가서 여기서 뭐 봉사활동을 해보고 싶다, 뭐 직장 체험을 해보고 싶다 이러면 이제 시작이 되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경험을 먼저 해보고 경험을 해보니까 거기 사람들도 좀 착하고 그렇게 내 말도 무시하지 않고 좀 따뜻하게 대해주는 느낌이 있으면 이제 거기서 나중에 채용할 때 기다리거나, 아니 요새 또 청소년 인턴십 프로그램 이런 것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청년 인턴십 프로그램 같은 걸 통해서 이제 들어가는 방법도 많이 있을 거고. 근데 일단은 막 섣불리 가면 이제 사회적 경제 기업은 되게 작고 시작 단계가 많기 때문에 막 한 명 있는 회사를 가면 사실은 뭐 제대로 못 챙겨줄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되게 오해를 하고 끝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갈 때는 너무 초창기의 회사나 기업을 가면 그분들의 마음과는 다르게 되게 좋은 경험을 못하고 올 수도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이제 어느 정도 한 최소 3년 정도, 2, 3년 정도는 된 이제 회사를 가는 것이 조금 그래도 그 체계적으로 좀 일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재밌다고 생각이 들고 되게 의미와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는 거가 있으면 이렇게 살아도 되나? 이런 생각하지 말고 <laughs> 아 이거 바보 같은 생각 아닌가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생각이 들면 그냥 하면 그렇게 사는 사람이 이미 많이 있다. 예, 그러니까 주변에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이미 사회적 기업이 굉장히 많고 그 많은 분들이 이제 돈을 조금 포기하고 되게 이제 세상에 필요한 일을 하겠다고 이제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렇게 한다고 굶어 죽지 않고 또 그렇게 하면 경제 돈 이외에 되게 많은 나의 성장도 있고 되게 삶이 좀 풍족해지고 재밌어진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